You are still in my mind.
형 어디 가요?
음, 오늘 어 이제 신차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신차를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차를 사실 이, 이 소리 들려 지금 소리? 이, 이 엔진 소리, 이 디젤 엔진 소리. 사실 제가 디젤 차는 이 차 처음이었는데 이게 오래된 차예요. 샀는데 이제 이거 키로수 한번 찍어줘봐. 이게 십삼 년이 된 차인데 이거 키로수 여기 있어.
잘 안 나오네.
어, 안 나와? 가까이 안 찍혀져?
네.
이게 십삼 년이 된 차인데 지금 구만을 안 탔어요 아직. 그래서 이제 사실 더 탈 수 있는데 더 타고자 하면은 이제 수리비가 지금 이제 솔직히 이제 수리비가 한 백오십 정도, 뭐 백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더 타야 되는데 아깝잖아. 그래서 그냥 새 차를 요번에 가성비가 좋은 새 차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가서 계약을 하고 그리고 오늘 차가 나와서 이제 받으러 가는 거예요. 네.
차는 무슨 차예요?
차 엑스엠 쓰리라고 어, 요번에 굉장히 핫한 차야. 그래서 우선 차 유지비가 굉장히 적게 들어. 이 차가 십, 오래돼가지고 세금이 다 떨어졌는데 그 차는 이 차랑 이 차보다 더 싸. 세금 자체가. 이게 지금 제, 제가 지금 저희 집 옆에 세워놓고 잠깐 보는데, 근데 지금 내가 이 차 바꿔놔달라고 오늘 지금 본 건데, 아 이거 왜 달았어 이거. 아씨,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나 차에 이런 거 붙이는 거 싫어하거든.
아까 띄워달라 그러지 그랬어요.
아 이거 뛰면 또 이거, 이거 찍찍이 뭐야 끈끈이 자국 나 이거. 아 이거 내, 내 차인데 내 의사 상관없이 해놨어. 어씨 이상한 아저씨네.
<laughs> 서비스.
음, 서비스를 내 의사 상관없이 했어. 어. 차. 네, 지금, 어, 지금 갖고 온 건데 사실 제 전에 타던 차보다는 어, 얘가 조금 더 뭐라, 원래 차대 번호가 나오면 안 돼.
차 간단히 설명 좀. 네. <laughs> 설명을 해줘.
차대 번호를 여기 해놨다. 차대 번호 찍으면 안 돼.
차대번호 왜 있어요?
찍으면 안 돼. 차대 번호를 여기다 해놨지 왜? 이 새끼들?
<laughs> 법으로 바뀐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근데 너무 잘 보이게 해놨는데?
어, 차대 번호를 왜 저기다 저렇게 해놨지? 됐어 됐어.
차대번호 원래 안 나와요? 옛, 그 요즘에 바뀌었나 보죠.
원래 안 나와. 그래. 하여튼 뭐 지금 뭐, 뭐 제가 외관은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한번 제가 한번 둘러볼게요.
음, 이 검은색이라서 음. 쿠페식으로 나와서 잘 나왔어.
이거 휠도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음, 실 업그레이드 한 거야. 내 십팔 인치로. 근데 이게 제일 상위 옵션에 기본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원래 중간 옵션에서 십팔 인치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했으면 한 이천오백 나왔다?
네.
그 내비가 안 들어가. 중요한 거야.
내가 통풍 시트를 하나 넣고서 그냥 한 거야. 그럼 내가 원하는 옵션 다 들어갔어. 내비랑 뭐 휠이랑 이런 거 다.
음. 왜 안 쓰는 옵션도 들어가 있잖아요.
어 그래, 나 아까 오토 스탑. 나 깜짝 놀랐어. 아까 시동 꺼져가지고. 씨. 시동, 나, 저는 이 내 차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
<laughs>
시동 끄는 게. 근데 시동이 꺼져가지고. 어.
완전 풀업이네, 완전 풀업.
응. 자, 우선 여기 안에 볼까 한번? 안에 한번 봐봐.
아, 잠깐 뒷, 뒷모습 봐야죠.
뭐 썬루프 빼고 뭐지? 무슨 뭐, 뭐 어댑탑 기능이 하나 있대. 나 그, 그런 거 이름도 몰라. 물어보지도 않았어. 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근데 그런 거 두 개 빼고 보시 오디오.
네.
제스에서 지금 육십만 원짜리. 그거, 그거 빼고, 그거 빼고 한 거야. 그리고 썬루프는 누면은 지금 이게 뭐 중국 공장에 생산되는 거래, 썬루프가. 그래서 뭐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차가 막 그냥 기약 없이 기다리는 거야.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과감하게 원래 썬, 남자 썬루프잖아. 근데 썬루프 빼고 그냥 과감.
그러면 이거, 이 차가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음. 아니야, 이거 이건 부산에 나온대. 내가 물어봤어. 차는 어 부산에 생산이 돼가지고 차는 빨리 나오는 건데 썬루프 자체가 이제 중국에서 생산된대.
부산에서 생산이 되는 거예요?
내가 듣기론 그래.
어.
어, 살살 날아오. 어, 찍어. 보이냐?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어요.
보여?
네.
제가 키가 백칠십일이에요. 백칠십일이고 등치가 좀 있어. 팔십 한 지금 한 다이어트를 안 하니까 한 이, 삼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내, 제 이게 운전석에서 무릎도 남고 제가 키가 한 백칠십, 이제 체감상은 백팔십인데 지금 <laughs> 엊그제 재니까 백칠십일 나오더라고.
네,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백칠십일인데 우선 이 머리 봐봐. 머리가 이게 한, 한 뼘 정도 남고 제가 봤을 때 백팔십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까 저도 앉아봤는데 닿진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 차 피디가 백팔십 정도 되거든. 근데 이게 안 닿다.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도 괜찮고. 그리고 이게 풀옵션에는 여기 뒤에 여기 에어컨이 들어가. 요, 요게 포인트야. 요, 요 보여, 요 보여, 요거? 요, 요거랑 열선. 근데 요걸 넣은 거야. 이 옵션에 이 통풍 시트랑 요걸 뒷좌석 열선 이런 걸 넣어야 되거든. 여기 유에스비 충전
뒤, 그 뒷좌석 그냥 열선만 되는 거 아니에요?
열선 되지.
열선만, 열선만 돼 있는 거.
뒷좌석 통풍은 외차도 없어.
네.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어, 뭐 여기 근데 이게 여기 앞주머니 있네. 어, 뒷좌석은 뭐 이래. 그래서 그 내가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 아쉬운 게 천장 이 색깔을 조금 검은색이나 좀 다른 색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색깔을 검은색 이 색깔로 해가지고 때가 잘 타거든 이게.
네. 네.
어, 하여튼 뭐 그렇게 돼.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블루투스를 연결을 했는데 한번 노래 들어볼게요. 사실 노래 틀어주는 데는 없어요. 저는 보스 안 넣었어요. 보스 그 오십팔만 원짜리인가 그걸 옵션 안 넣고 틀어볼게요. 저는 어, 노래 나온다. 얘는 스피커가 여기도 있고
음.
여기 보면은 요, 여기 이게 되게, 되게 불편하대 사람들이. 이게 뭐지? 이게 돌아가는 거지? 어, 아, 노래가 바뀌는구나. 노, 노래 안 돼. 돌리면 노래가 바뀌네. 어, 노래가 바뀌고 여기 보면은 위로 누르면 어, 보스 안 넣어도 되겠네. 잠깐 들어봤는데 이거 보스 안 넣어도 돼. 이거, 이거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보스 넣지 마요. 제가 오디오를 좋아해서 진짜 안, 이게 그리고 잠깐만 이게 그게 있는데 이 설정하는 게 있는데 우퍼랑 이런 걸 설정하는 게 있을 거야. 내가 이걸 알아. 사운드 설정 여기서 내가 해볼게. 여기서 오 여기 있잖아. 봐봐. 이게 지금 이거 아직 안 떼서 전 이런 거 띄는 거 싫어해서 안 띄는데 사운드 배분, 사운드 배분이 돼요. 차량 이렇게.
와, 좋네.
그리고 베이스를 여기서 보면은 저음, 저음을 올리면 돼.
오, 오,
이렇게 베이스가 살짝 돼. 그러니까 중음도 이렇게 넣고 고음도 넣고 좋아.
오, 그러네?
여기 이거 봐봐. 여기 보여? 이게 이게 라이브, 클럽, 내추 뭐야 라운지, 내추럴.
뭔데요, 그거?
어.
콘서트.
이게 이거 아니야? 소스가? 아, 이거 아니지. 어, 오디오 좋다. 아, 오디오 마음에 들어. 어, 나 오디오 튜닝 안 해, 안 할 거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고. 음, 뭐 크게 뭐, 뭐 설명해 줄 게 없네. 이게 전체적으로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오토 에어컨인데 온, 온도를 조정해서 쓰는 거야.
어,
여기 위에 보면 에, 에어컨 봐봐. 에어컨 컨디셔닝이 나와. 이렇게 해서 이 돌리면은 위에서 밑에서 똥냄새나?
어, 이 똥 냄새 나요.
아니 새 차라서 그래. 새 차. 똥냄새 씨. 새 차, 새 차. 새 차라서 그래. 이렇게 하고 요거, 요걸 누르면 이제 에어컨 되고, 요걸 누르면은 실내가 되고. 어, 이렇게 해줘야지.
형, 끄면 안 돼요?
어, 끄자. 잠깐 어떻게 끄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거 paddle shift인데 이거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뭐 요즘 차들에 들어가 있는 거 뭐, 아, 노래 좀 줄여야겠다. 씨. 됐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속 시동 꺼야겠다. 응.
오, 이거 불 켜지네.
어차피 켜져. 시동 끄면.
시동, 시동 끄면?
어, 어. 음, 뭐 전체적으로 뭐 다 있는 기능들이라서.
형, 이건 뭐예요?
마이크 말을 왜 전화를 해야 되니까 내가 사람들이랑.
마이크 왜 있어요? 아,
요즘 차들은 다 이게 옵션으로 들어와 전화가. 그게 어, 예, 보스 오디오를 넣으면은 공기청정기가 딸려 들어가거든. 이게 옵션에. 그 나는 공기청정기를 안 넣은 거지. 보, 보스 오디오를 안 넣었으니까. 근데 그렇게 세트로 들어가니까는 만약에 공기청정기를 원하면은 넣으시면 되고. 어, 저는 뭐 충분히 지금 차로 만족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이 무선 충전기가 제일 조, 마음에 들고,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유에스비 노래 꽂을 수 있게 나와 있고. 근데 아, 이 단점이 이거야.
아, 네.
너무 짧아. 이게 너무 조그매. 이게 이 armrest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밀리거든? 이건 좋아. 다리가 여기까지 걸리니까.
어, 그러, 그러네.
근데 이게 너무 작아. 깊이가 너무 작아. 이 두께가 내 차 전에는 이게 이만큼 나와 있었거든. 컵홀더는 좋은데 이게 작아. 아무래도 이게 소형이다 보니까 이게 좀 작고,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뭐 다 괜찮고
음, 불편한 점 없어요?
불편한 점 없어. 만족스러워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아, 근데 제가 좀 불편한 거 좀 느낀 게, 이게 여기가 좀 좁은 것 같아요.
응. 그 의자를 뒤로 밀면 되잖아.
<laughs> 아니, 얘가 너무 튀어나왔어요.
아, 밀으라니까.
더.
아니, 뒤로 밀으라고. 뒤로. 불편함을 네가 만들었잖아. 밀어봐. 그럼 더, 더 됐, 됐잖아.
그럼 형, 그럼 뒤에가 좁아지잖아요.
아, 사람이 없잖아. 소형 SUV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아. 그걸 감안하고 사는 거라니까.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가격에 사실 이 정도, 이거 차값 이 정도면 엄청 싼 거야.
그쵸? 아,
요즘 현대나 뭐 이런 기아에서 나온 차들은 엄청 비싸. 막 삼천만 원 넘어. 심지어 베뉴 옵션도 없고 막 직물 시트야. 막 그 막 우리 있잖아. 막 손톱 긁으면 막 두두두두 올라오는 그런 가죽.
네.
그런 것도 막 이천 막 사오백 하는데 얘, 얘 지금 이, 어? 가죽 시트에, 어? 열선에 엉뜨에, 어? 엉덩이 차갑게 해주는 통풍에 시트 열선, 여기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어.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굉장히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한 구성이지. 음. 음.
이거, 이건 왜 안 띄어요?
이거, 이거 떼야지. 이거 뛸 건데 최대한, 최대한 아꼈다. <laughs> 새 차잖아. 전반적으로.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이 차를 선택하면서 내가 제일, 어, 조금 기분 좋았던 게 이런 디자인이야. 약간 카본은 아닌데 카본스러워 보이고, 어, 껍데기 씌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짝퉁 카본. 네.
근데 가격이 이런 거 가격에 이렇게 카본을 씌울 수는 없어. 근데 카본을 덮은 것 같아. 필, 필름 같은 걸.
카, 카, 카본 느낌?
어, 그리고 얘도 이 플라스틱인데 굉장히 뭐 마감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굉장히 뭐 스포티하게 조금 이 박음질 하나하나 이 장인의 손땀이 느껴지는 이 박음질 하나하나 이런 것도 좋고, 어, 창문은 못 열어 지금 내가 썬팅을 해놔서. 근데 굉장히 전반적으로 다 잘 해놨어. 그리고 그거 알아?
뭐야?
여기 보면은 요거 열잖아.
네.
불 들어오잖아.
오, 우와.
근데 이거보다 낮은 옵션은 이거 없어. 불. 이거만 열려서 이렇게 봐야 돼.
아, 이거. 아, 이거 그거네. 화장 그거.
어, 맞아. 근데 이게, 이게 없는 옵션이 있어. 하위 옵션이 이게 없어. 불이 안 들어와.
아,
그러니까 선택할 때 이런 거 하나 편의상 하나하나를 무조건 내가 봤을 때는 얘네가 마-, 생각한 게 이거야.
어,
이 차를 이 등급을 사게끔 옵션을 둔 것 같아.
어.
그 나처럼 거기서 통풍 시트 하나 딱 넣어가지고 딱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이 컵홀더 같은 경우는 좀 저 같은 경우는 짐을 사실 이렇게 놓고 다니면 마스크랑 이렇게 놓고 다니면 되는데, 컵홀더도 굉장히 좀 저는 뭐 편한 것 같고.
음. 아, 근데 좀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에 좀 너무 뒤로 가 있어요.
음.
이, 이 얘, 얘.
아, 컵홀더가?
네.
어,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이게 그럼 이 너무 뒤로 가서 의자를 더 빼면 되지 않을까?
응. 너무 뒤로 가 있어요.
<laughs> 의자를 더 빼면 되잖아.
뒷좌석, 뒷좌석에 탈게요, 그냥.
근데 이런 차를 사는 사람들은 뒷좌석에 사람을 안 태운다 생각을 해.
네.
원래 이게 왜냐면 가족차는 아니야.
네.
딱 좋아. 이, 이게 암레스트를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 손이 딱 돼.
딱 좋아요.
이렇게.
어, 진짜.
어, 이렇게 돼서 되게 편해. 그래서 굉장히, 그리고 이 노브도 가죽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좋고.
어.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봤는데 이 내비가 여기도 있지만 이쪽에 보면은 요 계기판에다 내비를 할 수 있어요.
오,
그래서 내비, 어, 내비, 어, 요렇게 해서 운전하다가 요걸 보는 거야.
저, 저건 진짜 좋다.
요걸 보면서 운전하면서 또 저렇게 하는 거고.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차 잘 나왔어. 확실히 이제 십삼 년 된 차랑 지금 나온 지 한 달 된 차랑, 한 달도 안 됐지. 차랑 지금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어, 굉장히 좋아.
뭐가 좋은데요?
우선 핸들링이 우선 되게 좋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차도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고, 그냥 물론 이제 노후 차량 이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 가솔린이지.
이거 가솔린이잖아요.
소리, 소리 들어봐. 조용하잖아.
밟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지금, 지금 밟으면 안 돼. 지금 밟으면은 차 망가져. 이게 우선 조금 한 천 킬로미터까지는 가볍게 좀 타줘야 돼. 어, 가볍.
가볍게가 몇 킬로 정도 타나요?
한 육십, 육십 정속 주행 해줘야 돼, 지금. 어.
<laughs> 형 육십으로 어떻게 달려요?
아, 육십 정속 주행 해줘야 돼. 애 봐봐, 이 터치 스크린. 야, 씨, 내 내비 이렇게 이래가지고 씨 막, 어, 손가락 막 살쪄가지고 막 이렇게 누르는데 이거 좋아. 이거 봐, 버튼도 되게 부드럽지. 이게, 어, 이 버튼 눌러봐.
버튼이요? 눌러봐도 돼요?
이 뭐야, 뭐야, 뭐, 뭔지 봐봐. 아, 열선, 열선. 열선이야. 엉덩이 뜨거워. 아니, 안 켜도 돼.
근데 이거 열선이랑 왜 통, 통풍이랑 같이 돼 있어요?
누르면 꺼져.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이거 열선 눌렀잖아. 그 이쪽으로 들어와.
네.
여기 메뉴에서, 메뉴에서 여기서 동승자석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누르면은 열, 저거 돼.
네. 네.
통풍이 되고, 이걸 누르면은 열선이 가는 거야. 누르면 꺼지고.
어, 바람 통해.
이해했지? 다시 누르면 꺼지고. 어.
좀, 조금 불편한 것 같은데요?
이해했지? 아, 약간 이게 사람들이, 나도 후, 유튜브를 봤는데 이게 좀 불편하대. 열선 키는 거. 그게 좀 불편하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차가 한번, 한번 조금 밟아볼까?
네.
살짝.
네. 엔진 소리 들어가야죠. 오, 오. 잘 나가네.
차가 얘, 얘가 지금, 음. 이게 터보차고 그래서 좀 잘 나가, 잘 나가는 편이고, 지금 기름이 없어서 밟으면 안 돼. 기름 없어. 기름 넣어야 돼. 이게 난 원래 이 르노 삼성 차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거 앞, 앞에. 네.
너무 못생겼어. 첫 번째.
근데 이거 디자인 괜찮게 나왔던데?
어, 요건 이뻐. 그래서 내가 이거를 고려했고, 그 이 차가 내가 말했잖아, 상위 등급인데 내 셀토스를 고민했는데 셀토스는 삼천만 원이 넘어. 상위 등급을 하고 옵션을 몇 개 두면 삼천만 원이 넘는데, 근데 이 차는 옵션을 어 뭐 나 하나 넣었거든. 통풍 시트 아까 그거 그거 하나 넣었건데 이천육백이야. 내비도 티맵에다가 막 운전자 편의장치 다 있고 막 오토 스탑 기능 다 있고 하는데, 그래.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저렴한 것 같아 나는. 그리고 디자인도 이게 훨씬 이쁘고. 그래서 난 이걸로 그래서 좀 결정을 하고 샀던 거였는데,
마음에 드나요?
어, 마음에 들어. 어우, 시원하게.
오, 잘 나가네.
어, 잘 나. 지금 이 기분이면은 한 십 년은 탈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근데 지금 야, 창문 열면 안 된다. 지금 썬팅 해놔가지고.
네.
응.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차 괜찮다. 이 승차감도 괜찮고, 어, 좋은 것 같아.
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씨. 그리고 그거 알아? 내가 이 동네에, 내가 아까 우리 저기 이 차를 나한테 이게 해주신 분한테 물어봤는데, 이 동네에 내가 이게 일 호래. 이, 이 양주 일 호. 내 이 차, 내 차가. <clears throat> 우선 이 차를 살 때 이, 이, 이 버튼 봐봐. 이 버튼 이게 그거거든.
네.
파킹, 오토 파킹인데 얘는 그냥 자연적으로 P에 갖다 놓으면 자동으로 걸려요. 그리고 다시 기아를 D에 놓고 엑셀을 밟으면은 그냥 풀려버려. 요 기능은 참 좋은 것 같아. 보통 여자 운전자 이런 분들 사이드를 이렇게 이제 안, 어, 가는구나. 사이드를 잠가 놓고 보통 이렇게 운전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잖아, 실수로. 근데 얘네가 저절로 잠기고 풀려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뒤에.
그러니까 요거 이게 뭐 오토의 약자인데 지금 내가 이걸 껐어. 왜 껐냐면은 이게 브레이크를 바, 바, 깊게 밟으면은 차가 멈춰서 정지가 돼. 그러니까 사이드가 걸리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 다시 엑셀을 밟으면은 풀리고. 그러니까 나는 봐봐, 이걸 눌렀어. 누르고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러면은 차가 멈춰. 난 사이드 난 파킹을 안 했는데 발 뗐어. 기아 D야. 근데 안 가. 그지? 아, 안 가잖아.
네.
어, 그지? 이게 이런 기능이 있어. 지금 그리고 엑셀을 밟으면 가. 아, 엑셀을 밟으면 가고. 응. 차 좋네. 이거 어떻게 끄냐? 라이트 오토로 하고. 전에 만나던 여자친구를 떠나보내고 새로운 여자친구 만난 느낌이야. 지금 전에 그 타던 차가 약간 그립네, 살짝. 그 시끄러운 소리가, 지금 소리 하나도 안 들리잖아. 근데 시끄러운 소리가 굉장히 좀 약간 그립네. 이, 이게 여기가 핸드폰 놓는 데인데 이게 무선 충전 되는 데야.
네. 형 근데 그 기능 없잖아요, 핸드폰에.
아, 나, 내 거 안 되나? 나 근데 백 퍼센트인데 지금 배터리가? 잠깐만, 이게 백 퍼센트라서 이게, 이게, 이게 근데 여기다 놓으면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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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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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laughs> 좀 써봐요. 어, 되네. 오, 되네.
되잖아. 이게 되는 거야, 이거 핸드폰.
어, 되네.
무선 충전이 돼.
아, <laughs> 되는 건.
나 이제 충전기 필요 없어. 나 이제 충전기 필요 없어. 응. 자, 지금 제가 요게 보통 이거 계기판 찍을 수 있어? 한번 찍어볼래? 천천히.
네.
오케이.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은 차가 이렇게 약간 계기판도 변하고 약간, 예, 이렇게 좋, 이런 게 뭐 이런 시각적으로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
바뀌네.
어, 괜찮네. 음.
근데 스포츠 모드 할 때랑 일반 모드랑 어떤 게 차이가 느껴져요?
음. 음. 이게 아, 알피엠이 좀 세게 뭐라 해야 되지? 알피엠을 더 잡아놓고 있다고 해야 되나? 엑셀을 떼도 원래 엑셀 떼면은 아, 아, 어, 알피엠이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가 않아, 얘는 지금. 음. 지금 아, 어, 더 잘 나가지.
그 더 잘 나가요?
약간 더 알, 고알피엠을 쓰니까 더 잘 나가. 대신 기름을 더 많이 먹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근데 지금 막 밟은 건 아니야. 살짝 살짝 올렸어. 이렇게 되는 거고, 에코 모드로 우리는 연비 운전해야 되니까.
시동이 켜졌을 때 라이트입니다. 시동이 꺼졌을 때 라이트입니다. 시동이 꺼졌을 때 내부 라이트입니다. 트렁크 옆모습이고요. 트렁크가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